천이백구십이 번입니다. 두 직선이 있어요. 그 두 직선은 정확하네요. 뭔가 뭐 다 구할 수 있는 그런 값들이고요. 이거랑 Y축까지 가세해서 삼각형 나왔잖아. 그 삼각형을 Y축을 회전축으로 해가지고 일 회전 한번 시켜보고 싶습니다. 그때 생기는 부피 물어봤어요. 부피. 그럼 요거를 Y축으로 한 바퀴를 빼르르 돌렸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가 중요하네요. 이 교점의 좌표는 구할 수 있어요. 이 두 개를 연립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한 다음에 걔가 똑같은 길이만큼 와서 한 바퀴 돌고 오겠죠. 그러면서 위에는 원뿔이 나오고 밑에도 원뿔이 나올 것 같아요. 그 부피를 물어봤거든요. 그럼 좌표가 좀 궁금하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놓고 먼저 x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해서 푸는 거니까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과 똑같다. 전부 두 배하고 x 마이너스 이는 똑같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이에요. 삼 엑스는 똑같다. 팔이네요. 어머나, 분수가 나와요. x는 삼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점의 좌표가 삼분의 팔 콤마 얘는 삼분의 팔 콤마 하고서 삼분의 팔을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팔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약분돼서 삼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삼분의 삼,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y좌표는 삼분의 일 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안 보여. 삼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바로 이 교점의 좌표인데, 음, 그렇다면은 위에 있는 원뿔이 있고요. 또 아래에 있는 원뿔이 있는데 반지름이 삼분의 팔이 나와요. x좌표가 지금 반지름이 되겠죠. 얘는 삼분의 팔인데 그때 키를 구하기 위해서 y절편을 구해보면은 y절편은 삼입니다. 그럼 이 높이는 삼에서 삼분의 일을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 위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때 높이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삼에서 삼분의 일을 뺀 이것도 삼분의 팔이네. 얘도 삼분의 팔이라는 걸 알았어. 이제 밑에 있는 약간 더 납작한 원뿔의 값을 구할 건데 반지름은 똑같아요. 근데 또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면 그때 높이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이 높이는 삼분의 일에서 뺍니다. 삼분의 일 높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그 차이만큼, 그러니까 삼분의 사가 되는 거지. 이제 끝났어. 두 개 부피를 더할 거예요. 먼저 위에 있는 거의 부피는 뿌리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삼분의 팔을 제곱하죠. 그 다음에 파이까지 붙여줘야 밑넓이, 높이는 삼분의 팔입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거 더하기 똑같이 또 뿌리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는 아까처럼 삼분의 팔을 제곱한 다음 파이 붙여 높이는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를 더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계산을 해서 삼분의 일 곱하기 삼, 삼은 구, 육십사 파이 곱하기 삼분의 팔, 얘도 삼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육십사 파이 곱하기 삼분의 사가 되는데 약분이 되는 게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삼, 구, 삼 곱하니까 팔십일 될 거고 앞에 거는 육십사 파이 곱하기 팔, 뒤에는 앞에 거는 팔, 삼십이, 삼, 팔, 육에 사십팔, 오백십이 파이에다가 더하기 음, 사, 사, 십육, 사, 육에 이십사 요거를 더하면 정답입니다. 따라서 팔십일 분의 더하니까 파이가 되고 팔, 육, 음, 칠이 되나요? 이게 삼으로 또 약분이 돼가지고 이십칠 분의 삼, 이, 육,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해서 최종 정답은 이것이 되겠습니다.